제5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할렐루야. 1월 16일 거룩한 접촉으로 하루를 시작하라. 리딩으로 리드하라는 책에 인생에서 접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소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뉴욕시 교육위원회가 동시대를 산 두 인물을 선정해 그들의 가문을 5대에 걸쳐 조사했습니다. 비교 대상은 조나단 에드워즈와 마커스 슐츠였는데 두 사람은 같은 지역에서 같은 수의 가족과 함께 비슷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살았습니다. 다만 에드워즈 가문은 성경을 삶의 지표로 삼고 인문, 고전, 독서에 힘쓰는 전통을 후손에게 물려주었고 슐츠 가문은 그 접촉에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조사 결과는 극명했습니다. 성경, 인문학과의 접촉을 중요하게 여긴 에드워즈의 후손은 총 896명이었는데 그중 1명의 부통령, 12명의 총장, 65명의 대학 교수, 60명의 의사, 100명의 목사, 130명의 법률가, 85명의 저술가가 배출되었는데 이에 반해 슐츠의 후손 총 1062명 중에는 전과자 96명, 알코올 중독자 58명, 매춘부 65명, 빈민 286명 등이 있었는데 미국 정부는 슐츠의 후손을 위해 무려 1억 5천만 달러의 국고 보조금을 지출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접촉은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시편 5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인이 처한 현실은 대단히 암울해 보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가 마주한 현실은 어둠과 절망밖에 없지만 우리가 아는 다윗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휘몰아치는 폭풍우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비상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성경은 그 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이 승리한 비결은 거룩한 접촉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루를 암울하고 어두운 현실 이야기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을 뜨자마자 주님께로 달려갔습니다. 거룩한 접촉을 통해 현실보다 크신 주님의 은혜를 얻은 다윗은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거룩한 접촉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인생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날마다 주님과의 만남을 가장 우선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루의 시작이 주님과의 만남이 되게 하소서. 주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들을 보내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쁜 일상을 핑계삼아 거룩한 접촉을 미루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거룩한 접촉이 이루어질 때 그 은혜와 능력 안에서 가장 아름답고 보람찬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